아, 이러면은 빡세지.
이거로 끝내야 되잖아.
아, 오네.
야, 공방이력 개센데?
아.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잠깐 좀 봐야겠는데?
아니 이거 어 이거 여기 아무것도 없어.
끝날 끝날 것 같은데?
와, BTS!
와,
이걸 이겨?
BTS!
BTS!
아, 정구요.
아!
근데
와!
와, BTS!
야, 미쳤다.
BTS!
어, 이걸 이기네?
와!
Upgrade complete.
때.
어?
방업 됐어.
맞아, 좀, 맞아, 맞아. 좀 한 끗 차이긴 했어.
어, 방업이, 아, 뚫을 때 너무 커가지고, 이게, 아.
한 끗 차이.
왜냐면 내가 알고 막는 거라서, 아.
그니까.
아, 이래서 내가 져버리네.
영호야.
어?
근데 너 좀 많이 숨긴다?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안전빵에서 그래.
어, 아, 그래?
나 경민이 형이 올인할 줄 알았어. 아니, 아니야.
아, 경민이 형 너무 잘 째더라.
진짜로. 나 경민이 형이 다크 드랍 같은 거 할 줄 알았어. 아니, 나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할 줄 몰랐어.
그래?
진짜로. 아. 내가 숨겨서 뭐하냐. 내게 이렇게 많은데, 플레이가.
아, 좀, 좀 더 두렵네.
아.
아, 괜찮아. 병구 형만 믿자고.
아.
어.
아, 근데 얘, 아, 이렇게 무난하게 하네? 경민이 형이 진짜.
어, 근데
경민이 형 근데 생각보다 무난하게 해.
아, 그렇긴 해.
야, pylon 서치네. Pylon 서치.
아, 원서치 좋은데 이러면?
음.
이러고 개떠네.
어, 과연.
파서하고. 그래, 서치 빨리 가고 개떠 한단 마인드네.
Pylon 서치.
생터 때렸으면 좋겠다.
Pylon 서치 처음 보네.
아니, 너 레알 토스가 좋단 말인데, 성대야?
어.
아.
이거 언덕 넣고 제거 못하잖아.
아.
성대, 성대 마인드 보니까 쟤 그냥 졌다? 쟤 결승 못 간다?
<laughs>
아, 이 맵에서 지금 불리하단 마인드야?
아니 다른 맵은 저거가 괜찮은데 이 맵만 안 좋단 마인드인데.
아. 아니, 왜?
어, 어, 못
그 다음 뭐 뭐지?
아.
찍었다.
아니, 내가 필살 빌드 가르쳐줄게, 성대야.
아, 왜?
걱정하지 마.
아, 근데 왜 이렇게 미치겠지?
윤종아, 속지 마.
뭔가
공작기구나.
성대 징징이야.
마우스 왜 이렇게 바뀐 느낌이냐?
서치 이겨도
기대 안 돼.
<laughs>
잘해.
아, 뭘 잘해요, 형. 아니야, 진짜로. 빡세요, 이 맵, 진짜로.
아,
어, one gate 하네, 병구 형?
하루 쉬어서 그런가? 대회 때 큰일 났네.
원게이트.
One
아, 근데 이
마음에 안 들지?
gate 테크하려나?
나, 나 혼자 또 좀 빠져줬는데.
파스터 게이트하고 이렇게 십이 합이면은 저거 너무 좋지, 않, 좋지
이거 질럿으로 피해 못 주잖아.
쌤이 너무 많이 나, 지금.
않나?
그냥 더블인가?
저...
pylon 안 짓는데?
아, 잡혔다! 아, 뭐야!
아!
아, 예훈이 형도 집, 집에서 잘하네.
잣됐는데.
나랑 할 때 저러고 썼는데.
아니, 예원이 형 그때 근데 진짜 너무 많이 한 것 같던데?
큰일 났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
근데 윤종이가 좀 준비를 잘하긴 했어, 긴장하게.
one pylon 덱이네.
<laughs>
존나 이상한 생더블 이딴 거만 해가지고.
뭐?
이딴 거?
비싼 거.
야, 생더블 안 하면 어떻게 이기냐. 저거 못하게.
정정, 정정당당히 안 하고 노서치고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그런 게 아니야, 지금. 연기가 아니라고, 이 새끼들아!
뭐?
너도 나한테 정복한
멘,
아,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로.
했잖아, 성대야.
나 저도 짜증나 죽겠네,
멘탈을.
<laughs>
지금.
<laughs>
아니, 지금 겁나 안 움직이다니까, 손이.
나한테 터널 몰래 뚫기 했잖아, 나한테.
내 손이 아닌 것 같다고, 지금.
그래, 그게 제일 얍삽한 거 아니냐, 기선제?
게임하면서도 느꼈는데.
정정당당히 사면 뮤탈하고 하이브
지금 사강 큰일 났다고,
저는
운영해야지.
지금.
못하고 윤종이는 잘하니깐요.
아, 나 지금 이대로 가면 큰일 났다니까, 지금.
잘하는 친구가 또 그렇게까지 하니까 무서운 거지.
아, 왜 이렇게 뭔가 둔하냐? 삑사리가 너무 많이 나.
야, 근데 이거
어, 왜 이러지? 갑자기?
괜찮나
아, 휴가
뭔가 토스가 힘든 것
이거?
와서 그런가?
같다.
<laughs> 아니 뭔가 pylon 서치해서 너무 가난한데?
아니 pylon 서치했는데 이게 그리고 저거 링도 아예 안 찍고 너무
아니, 게임할 때 나 계속 이러면서 마우스 봤잖아, 아까.
어,
좋은데.
아, 지금 뭐 있다니까?
예훈이 또 한시 먹는 판단 되게 좋네.
어, 나이스.
거기 먹는 게 되게 좋네.
병구형 선코어.
아, 지는 거 상관이 없는데 사강 때 큰일 났네. 아, 씨. 아, 진짜 개. 아, 씨. 나 진짜, 아니, 나는 스폰 지는 거는 상관없는데
아, 근데 저그도 개잘 쬐어. 링 두 개만 찍고.
여기 zealot 하나로 막히지, ling 못 오게.
사강 때 큰일 났네. 이거 잘 되겠지? 게임만 빡세게
어, 하나로
어.
하면.
막혀, 하나로 막혀.
아니, 다 똑같아.
아니 뭔가 은근 넓어
술도 안 먹고 다
지나갈 것 같은데?
보이는데
뭔가
그러는데 뭐가
저, 저게 안 지나가죠.
아니요.
마우스가
같기도 하고.
은근 넓어 보이는데 진짜 잘 못 싸우더라.
이상하다니까, 진짜.
한 세 마리는 때릴 것 같은데.
어, 저기 안 지나가져요. 지나가질 것 같은데.
다른 맵보다 다른 맵보다 더 진짜 더 좁아요. 응.
설마 홀드, 어, 홀드했다.
와, 저 반쪽에서 어떻게 세워놓냐, 저.
어, 미치겠네.
어.
레어네.
지금 근데 상황 좋지 않나요?
어, 근데 예훈이 형이 지금 테크를 정확하게 모- 모르면은 괜찮긴 해.
어, Stargate 진짜 빠르긴 하다.
음.
근데
어, 포즈 안 짓고 코 먼저 지어가지고 테크
잘
저거가
개빠른데.
쬐어.
근데 미네랄 저기 파놓기만 했어도 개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응? 그니까, 아니, 종태 때 개잘 움직였는데
그러게
근데
또 왜 이러지?
까다로운 걸 안 하네.
만약에, 만약에 저거 발링이었으면은 진 거 아니야?
나 한 번씩 이러긴 하는데. 아, 대회 때 큰일 났네.
근데 그래서
그러니까 파, 아니 파는 거 보고 하려고 했던 것 같아.
아, 아.
어,
병구 형은.
어, 근데
센터에서
근데
캐논 아끼면서 잘 쨘다, 병구형.
나는 누구 폼 좋고 이런 게 상관이 없다니까. 나
어
어, 지금 개잘
미안, 나 관심이
그러니까 파, 파, 파기,
개잘 쬐어.
없어. 나 사강만 관심이 있는데
파기만 했어도 이제는 sunken
어, 노- 노캐논으로
너무 마음에 안
받고
개잘 쬐는데?
드는데. 아, 씨, 이러면 안 되는데.
포토 받고 이래야 되는데 어 이러면 토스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러고 캐논 정면에 하나?
아, 괜찮아지겠지. 모르겠다. 괜찮아지겠지.
근데 저그도 잘 쬐어.
하다 보면.
맞아.
정면
hatchery 위치.
애초에 근데 이 맵에서 스파로 약간 테크 따라오는 것 자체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완 아깝다. 아깝다.
그치. 이런 사이즈 자체 나쁘지 않지, 저그가. 원래 히드라 뽑으면서 해야 되는데.
진짜 무난히 가면 저그 좋은 맵이긴 해. 이 lurker 때문에 언덕 lurker 때문에.
음.
병구 형 저 probe 하나 까먹은 건가?
어, 그러게요.
가스 밑에 눌긴 하네요.
어, 어, 또, 어,
바로 업됐고 스파 올라가고.
어, 나이스.
허세요. 오버 찾아라.
서로 뭐, 이러고 서로 뭐,
오늘 테크 개빠르다 토스.
이거 한
빠르긴 한데 오버
개까진 아닌데 overlord를 좀 잘 잘 찢어야 좋은데.
어, 그러니까
그치.
와, 근데 병구 형 자기만의 개념이 있네.
overlord 못 찢으면 의미 없.
확실히 뭔가 잘하는데?
어, 지금 지금
아, 이거 구석에 간다.
트라이포드?
아, 못 찾았어. 한
두 마리는
오버
두 개까지.
잡아야, 잡아야 되는데.
찾아. 그렇지. 두 마리 잡아야 돼 이거.
어, 이 테크 차면 진짜 두 마리 최소 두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아, 근데 못 찾았는데 제대로.
아, 한 마리밖에 못 잡겠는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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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시에?
아니야, 아니야. 한시 것 잡으면 두 마리 잡지. 근처에 있는 거 하나 잡으면.
어, 한, 두시 거 잡고, 아홉 시 거 하나
어?
어, 세,
두 마리 찍나 잘하면?
잡을라나?
세시, 세시 거.
셋이, 셋이, 세, 셋이 거랑 같이 딱 세 마리 찍자.
세시 지금 때리면 잡나.
어,
나이스.
어, 찾았다.
잡았다.
세 시 거 나이스.
이거 아슬아슬하지 않아? 이거 scourge 안 뜨나?
아니, 이거 잡는, 이거, 이거 근데 잡히는데, 잡히는데 살아가는 그게 문제예요.
아, 아,
잡히긴 잡혀요, 이게 사이즈가. 근데 살아가냐, 못 가냐.
어? 아, 몰라 했다 하다 보면 되겠지.
살아가겠네?
어, 이런 거 너무 또
갔다.
나이스.
신경 쓰면 안 돼.
살기만 하면.
어, 신경 안 쓰고 있어봐야겠다.
이러면 괜찮지.
커로보 괜찮나?
잘 되겠지 지금.
커러보 나쁘지 않은데 저그가 나중에 이제 괴롭힐 때 좀 맞기 빡세지 토스가 언덕을.
커러보.
근데 안 맞아. 가스 파는 게 이거, 아, 원래 이렇게 하는구나. 오잇이네. 그냥 오잇 하네. 그냥 무난하게.
아직 로보 모르잖아.
어, hatchery?
히- 히드라 사이즈다 저건.
Hatchery가 빠르네.
로보 보였나?
이거 방어 빌드
봤다, 이제.
저거는 그냥,
아니야? 다 방어 빌드 아니야?
저거요?
spire 방업 찍고 히드라 그냥 히드라로 막으면서 방업 scourge 하는 것 같은데.
네. 맞아, 맞아.
어, 쓰리가스 좀 빠르다. mutal scourge인가? 근데 무컬저기에는 테크가 좀 차이 많이 나는데.
어, 아니야, 좀 봐야 육컬지 말고 그냥 scourge 좀 많이 뽑으면서 히드라 할 것 같아. 그래서 빨리 파는 것 같은데.
음.
scourge 한 열 마리 한 부대 찍어놓고 히드라.
아, 내 생각에는 패드가 다 달긴 했는데 패드가 근데
어, 근데 야, 공일업 개빨라, 이거. corsair 지금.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
안 구해져. 지금 마우스로 구할 수
테크 차이가 좀 많이 빨리
위험한가?
있는데, 아, 패드를 구해야 되는데 패드가 안 구해진다.
많이 나가지고. 근데 위험한데 위험하긴 한데
맞네, 딱.
팔십팔 청 패드.
또
이거, 이거
scourge 맞는데?
반대로 scourge 개 떠질 수도 있어.
패드가,
어, 나이스.
어, 선빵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패드가 엄청 나은 것 같은데.
나이스! 어, spore 박을 때.
근데 scourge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안 돼, 안 돼. 빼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
어, scourge 많이 찍으면서 히드라네.
잃지만 않으면 돼.
이거, 근데 뒤잡힌 거 아니야? 유컷, 어, 근데 유컷에 합류하면 괜찮지 않나?
어, 합류해서 한번 잡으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에, 위에 쪽만. 위에 쪽만 잡자.
좀,
이미 찍혀있으면 빡셀걸?
와, 어, 어, 어.
아, 아.
아,
아, 근데 그래도,
예측했는데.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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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낫다. 아!
아,
두 마리는
아!
망한 것 같은데?
큰데?
아, 이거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 돼, 여기서.
두 마리는 크지.
와, 이거 근데 scourge 빠르잖아. 세 마리는 안 되는데.
어, 어, 잠깐만. 하나 피 없다.
뒤에, 뒤에 빨피 있는데?
하나 피 없.
뒤에 빨피인데?
그러니까, 아, 이거 위험한데?
뒤에 빨피인데, 이거? 박힐 것
아니,
아, 아, 이거,
같은데?
아니, 안 박혀, 안 박혀, 안 박혀, 안 박혀, 안 박혀.
이거 뭐, 안 바뀌냐.
아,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아, 그리고 셔틀 들키고요.
아, 근데 적어도 할만하다, 게임.
어, 병구 형, 이거 그거 아니, 드라, 드라리브 아니야?
그렇네.
한, 한, 별로
어, 드라리버네.
그러네.
없는데?
어루했다.
어? 갑자기 마이크가 작다고?
야, corsair가 너무 죽을 것 같다, 또.
맨날 이렇게 하는데?
아,
아,
아, 커서 너무 많이 죽는데, 이거.
왜 이러지?
근데 드라리버 하려면 커서 안 먹어야 되지 않냐? 상대야?
보통, 보통 그렇지. 근데 테크 빨라가지고 모았나?
달라진 게 없는데 왜 이러냐, 오늘?
타이밍이 나오나, 이게?
아, 근데 corsair가 너무 많이 죽었는데?
갑자기 새로 하는 것, 나도 그렇고.
세 마리째 죽었거든.
속저됐다, 속업됐다.
아, 또 잡혔다.
아, 아, 또 잡혔어.
아,
아, 커서 너무 많이 잡히는데, 이거.
이러면, 이러면,
아 이거 노방업인데 너무 많이 잡혔다, 아직.
이걸 에결가?
방업 됐다.
이걸 에결 간다고?
와. 리버로 피해를 주기가 힘들어 보이긴 한데.
아, 아, 아.
scourge 붙었다 또.
안돼 안돼 피해 못 줘. 피해
아,
아, 저기
봤네 또.
못 줘 이거 피해 못 줘.
방업도 됐어.
피해 못 줘 빼야 돼.
또 갔다. 와, 리버
아 죽겠는데?
아, 이거 죽으면
지금도?
아, 이거 죽겠다.
끝나지. 빡세다 이거.
터져 이거라도.
그래, 마지막까지 그래도 털어라 리버야.
드론이라도
아니 근데 유일한 그거는 저그가 체제를 아예 안 보긴 했어. 드라리버.
안 보면 한타 있나?
아예 안 보면은 혹시 모르지.
아, 근데 이거 burrow 짱난다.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불리한데 그
많이 불리하긴 해. 진짜.
아, 내 스노우볼 이렇게 굴러가네.
혹시 혹시
아, 씨.
왜 그래 영호야.
저거가 이제부터
나도 졌어.
히드라 그만 찍어라 제발.
아, 아, 너무 졌구나.
어, 괜찮아.
근데 갑자기 여기서 저거가 한 번 더 째면은 몰라.
여기서 진짜 왕창 째야 돼. 근데 저거가 자만해가지고. 근데 이거 뮤탈, 뮤탈은 아니, 어, 자만해야 돼 이거.
자만을, 자만을 해야 되는데.
근데 히드라가 여기서 보고 보겠다. 보고
아, 근데 이거 드라리버를 어디를 공격 가야 돼?
아, 근데 드라, 드라를 봤네.
센터 쪽 가야 되지 않아요?
그냥 정면 가야 되는데
정면 가면 저거 돌려서 뒷방 치는 것 같은데?
어, 이러면?
어 양쪽에서 이득 봤다 그래도.
한 방만
음, 이득은 많이 봤어요.
드라리버 할 때 reaver damage up하면 좋지 않나?
근데 이게 타이밍이라서 데미지업까지는 못할걸? 가난해서.
음. 와, 그냥 저, 저기 에그 깨지 마.
좀 빡세지.
어, 리버 죽는다. 나이스.
와우!
나이스.
어, 나이스!
와우!
대박.
와우!
어, BTS?
미쳤는데?
대대박 났다.
와 내가 corsair corsair 안 잃고 그냥 무난하게 했으면 진짜 개셌겠다.
아, 지금 한타 있어 보이는데?
그니까.
지금 있어. 저거 이렇게 양쪽에서 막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저거 그러니까 약간 유닛 뭉쳐가지고 한 곳
Corsair, corsair.
와! 스쿨 다 잡았어!
돌려놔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토스도 금방 마른다, 자원.
나이스. 히드라 마... 어, 그 금방 마... 이거 올인이야 그냥. 한 방 가야 돼.
그냥 여기서 끝내야겠다.
가자, 투리버하고.
가자, 가자.
어, 가자,
드라,
럴커
센터로 해서.
어?
어, 러커다. 아.
와, 드라 많긴 하네.
오, 나
옵저버 없나?
럴커 은근 땡큐 은근 thank you 될 수도 있는데
옵저버, 옵저버 와야 되는데.
아, 옵저버 없으면 안
아니,
옵저버 타긴 타가지고
되는데.
아니, 옥터린 짓긴 했어. 옥, 옥, 옥터린 지었는데 오븐 없네.
그니까, 옵터린 지었는데.
오비. 근데 이거 앞마당으로 가기, 앞마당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심리상 삼용이로 갈 듯?
어, 여기서 한번 턴다고? 이거, 어,
옵저버 나왔어, 일단. 아니, 병구형 뭐 노리는 타이밍이 있네. 공방업 같은 거 노리나 보다, 지금.
방업, 방업, 병구형 방업 찍었을 것 같은데, 일단.
어, 어.
방업되면은 되게 셀 것 같긴 하다. 공이업 되기 전에 방업되면 진짜 개센데.
아, 근데 본진장은 다 말라가는데.
여기로 간다고?
저거 일격으로 에그 깨고 본진?
와, 이걸 안, 여기 본진으로 간다고?
근데
약간,
근데 저거가 모르면은 괜찮긴 해 이거.
아니, 리버 잡혔네! 아니네, 뭐야, 저 아홉 시에 뭐야, 저거 왜, 왜 저기 있어?
아?
저 모르고 안 태웠나? 설마? 누구야?
셔틀 있는데?
뭐지?
근데 빨리 가야 되는데 이제.
아, 근데 이거 시간, 시간 더 주면.
아, 잠깐, 리버가 아홉 시, 잠깐만, 저거.
그러니까 시간 좀 안 좋아 보이는데?
어, 봤다, 봤다. 아, 언더.
아, lurker 본다.
아, 그냥 운영.
아, 들어봤다.
아니, 이거 그냥 운영하네, 여기서.
아니, 이거, 아, 다섯 시
템까지였어.
근데 이거 운영 사이즈는,
먹으면서 해야 돼. 아니, 운영하면 안 되는데, 마당 다 달았는데?
어, 운영 사이즈는 아닌데.
아, 리버 죽는다. 방업되는데.
그래, 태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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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웠다.
살았다.
빨리 가자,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운영 사이즈는 없는데?
아, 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앞에
한시라도 밀어야 돼.
소모전 해야 되는데.
dragoon, 앞에 dragoon, 앞에 dragoon 흘린다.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가면 안 되고, 여기 lurker 막으면서 그냥 템 섞어야 돼, 여기서. 트리플.
그래?
왜냐면,
네?
한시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길 수 있어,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템, 테크 타긴 했네, 그래도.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이미, 이미 타이밍 지나가지고, 이거 막으면서 그냥 어차피 상대가 히드라 드라 리버인 줄 알고.
근데 지금부터 그 만약에 드랍만 잘 막으면 이기긴 하겠다. 근데 드랍 잘 막을 수 있으려나?
그러니까 여기서 히드라 체제 계속 이제 유지하니까 저가 드라 리버인 줄 알고 나는 템 섞이면서 막으면 이기지.
아, 아, 근데 이거 막으면 템테크 조합되면은 저그도 멀티 없어가지고 같은 자원이잖아.
어, 막으면, 그치. 그치. 막으면서 하면. 어, 근데 이거 다섯 시를 막아야 되는데.
아, 다섯 시 모른다. 이러면 올인 되는데.
아, 이러면은 빡세지.
이거로 끝내야 되잖아, 이러면.
끝내자, 가자. 가자, 가자. 차라리 달리자. 리버.
그냥 끝내자,
아니, lurker 없어.
존나 많아 근데.
차라리.
러커가 없어.
많은데 공일업.
많긴 존나 많아.
아, 아니, 근데 앞마당, 어, 본진 위에서
어, 아니, 이거 본진 위에서 막으면서.
앞마당 어차피 말랐어.
막으면, 앞마당 어제 말랐어.
어, 어, 말랐어.
앞마당 말라가지고 리버만 잘 살리자. 방일업
아,
어,
돼 있고.
돌아오네,
야,
와주는 판단?
돌아오네.
공방이력 개센데?
아, 근데 이거,
잠깐 좀 봐야겠는데?
아니, 이거, 어, 이거 여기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거 끝날, 끝날 것 같은데?
리버, 리버만,
막기 빡세지 않냐?
이기겠는데, 이거?
리버,
리버만, 리버만, 리버만.
여기만 깨면 이기잖아.
리버 흘리지 않는 이상 흘리, 이길 것 같은데?
어, 리버만 잘 살리고 언덕 잡으면 이거 히드라 잘 못 싸우잖아.
언덕 잡았다?
나이스!
됐는데?
어, 어, 자리, 개,
이겼네.
어?
자리 좀 잘 잡았다, 지금은.
어?
아니, 이거 못 들이대는데, 저, 어,
아니, 이거 시간
이겼어.
들이댄다고, 이걸?
싸움인데?
와, 근데 게임 네?
일, 일업 존나 세. 이거 말이 안 돼. 존, 절대 안 돼.
와, 아니, 얘 개센데?
좀만 위로 올라가자.
<laughs> 잠깐만, 이거. 아, 근데 적어도 많긴 해, 아직.
리버가 좀 잘 싸워야, 잘 싸워야 돼.
아, 이거 언덕 자리 너무 좋아. 아니, 병구형 자리 너무 좋아. 왜 내려가면 안 되지?
근데
잘
언덕
리버컨도 존나
어, 나이스.
위로 올라가야지, 언덕 위로.
좋아.
병구형 언덕 위.
리버컨도 좋아, 리버컨도.
리버만, 어, 리버 잘 싸운다. 계속 쏜다.
와, 리버컨 뭐야?
어, 얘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아,
와, BTS!
와!
이걸 이겨?
BTS!
BTS!
아, 정구요.
와,
이걸 또 이렇게 만드네.
이걸 이겨? 와,
와.
와,
근데 저도 한,
와, BTS!
야, 미쳤다.
BTS!
야,
어, 이걸 이기네?
와, 이긴다고?
이걸 이기네. 와.
와, 아, 근데 빡셌는데 되게 이거 게임?
보니까.
야, FlaSh 씨.
와, 병구 형님!
어, 내가 이거 왜 이긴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이걸 이기시네,
와,
영호다,
형님.
잘했다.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거 이기시네.
영호다!